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PharmaMediJob입니다. 오늘은 부광약품의 대표적인 브랜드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광약품은 천구백육십 년에 설립되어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해온 제약회사입니다. 오랜 역사와 함께 다양한 의약품 및 헬스케어 제품을 개발, 공급해왔는데요. 자, 그럼 부광약품의 대표 브랜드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브랜드는 바로 파로돈입니다. 파로돈은 잇몸약 시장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대표적인 브랜드인데요. 잇몸 질환 예방 및 치료에 효과적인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어 잇몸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파로돈은 잇몸약 외에도 치약, 가글액 등 다양한 형태로 출시되어 소비자들이 잇몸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광 베아제입니다. 부광 베아제는 소화 불량, 위장 장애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소화 효소제 브랜드입니다. 과식, 불규칙한 식습관 등으로 인해 소화 기능이 저하된 경우 부광 베아제가 효과적으로 소화를 돕고 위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부광 베아제는 소비자들이 더욱 편리하게 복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형과 용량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타겐입니다. 타겐은 뇌기능 개선제로서 기억력 감퇴, 집중력 저하 등 뇌기능 저하와 관련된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타겐은 뇌세포 보호 및 활성화를 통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하며 특히 어르신들의 뇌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광약품의 대표적인 브랜드, 파로돈, 부광 베아제, 그리고 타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각 브랜드는 잇몸 건강, 소화기능 개선, 뇌 기능 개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부광약품은 앞으로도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PharmaMediJob 네이버 카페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